11월 29일자 프린트 51번 문제입니다. X에 대한 다항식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을 qx, 그리고 나머지를 12라고 하재. 그리고 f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나머지는 마이너스 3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qx를 <clears throat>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은 여하튼 관심이 없고 그때 생기는 나머지 찾아주세요 라는 얘기야. 요거 찾아달라고. 됐죠? 자, 이건 양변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 갖다 집어넣자. 그럼 f-2는 마이너스 3이다 라는 조건 하나 찾아낼 수 있고, 이건 양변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자. 그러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다 집어넣으셔야 돼. 그럼 q-2가 요만큼 싹 사라지고 r만 남는 거죠. 근데 요 r이 궁금한 거라고. 됐니? 즉 q-2 찾아주세요가 문제의 목표가 되는 거야. 됐죠? 그럼 본 문제 가보자. 난 q-2가 궁금하거든. 그럼 첫 번째 요 관계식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을게. 왜? q-2가 궁금하니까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2 갖다가 집어넣으시면요. 집어넣어서 f-2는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마이너스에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어서 q-2 플러스 12다 라고 할 수 있고, 보자. 네 녀석이 마이너스 3, 그 다음 네 녀석을 구하고 싶어요. 지 보이니? 그럼 얘 이쪽으로 넘기고 마이너스 15가 빼기에 구하고 싶어요. 양변에 마이너스 10 곱하시면 내가 구하고 싶은 녀석은 15가 되는 거죠. 정답은 15입니다. 됐지? 천천히 공부해보세요. 끝.